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백팔십일, 제목은 서랍을 치우다가. 아, 이게 서랍을 치우다가 일이에요. 요 다음에 서랍을 치우다가 이가 나오기 때문에 낭독할게요. 제목 서랍을 치우다가. 서랍을 치우다가 아주 오래전 메모들과 주소들을 발견했다. 지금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르지만 만남을 감사하며 서로의 삶을 더욱 풍만하게 해준 메모들과 주소들임에는 틀림이 없다. 다시 한번 더 읽을게요. 제목 서랍을 치우다가. 서랍을 치우다가 아주 오래전 메모들과 주소들을 발견했다. 지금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르지만 만남을 감사하며 서로의 삶을 더욱 풍만하게 해준 메모들과 주소들임에는 틀림이 없다.
옛날에는 다 주소로 직접 적어가지고 전화번호도 <laughs> 주소도 적고 편지도 보내고 그렇게 관계를 가졌었는데
음.
오래전일 것 같아요. 그런 거.
그러니까 이제 서랍 속에 어디 처박혀 있던 이제 이런 뭐, 뭐 주소 막 적어놨던 메모, 어, 그 주소록 같은 거 아니면은 뭐 메모 같은 누가 뭐, 뭐 쪽지 줬던가 뭐 어디에 뭐 무슨 어, 그런 것들 이렇게, 어, 발견하고 되게 아 진짜 좀 오래된 건데 음, 다 생생하게 이렇게 떠오르는 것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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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뭐라고 할까? 사실 우리가 이름 알고 얼굴하고 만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그 물론 뭐 엄청 많은 사람도 있겠지만, 아, 지금 뭐 지구적으로 보면은 지금 인구가 칠십억 넘나?
네. 음,
지금?
네.
그럼 뭐 정말 국부적이지.
음,
정말 그 정말 작은, 그리고 내가 인연을 맺고 사는 사람들이 어, 아, 어, 얼마나 귀한가 이런 거를 좀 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연계, 관계도 끊어지고 뭐 주소도 잘 모르고 뭐 전화번호도 바뀌고 했는데, 아, 그래도 그래도 한때는 이렇게 음, 이제 알았던 사람들이잖아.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고 알고 했던 그, 그런 것들이 다 내 삶을 더 이렇게 풍만하게, 풍요롭게 그 해줬구나.
음.
이제 하는 거를 그 오래된 그 <laughs> 이름들 뭐 그런 거 보면서 이제 생각을 한, 한 것 같아.
음. 네.
이런 경험 없- 없어?
저는 편지나 엽서 같은 거를 많이 모아놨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걸 잘 안 쓰잖아요.
음, 아, 맞아.
카드나 그런 거 국민학교 뭐, 뭐 대학교 이십 대 삼십 대 초반까지 그렇게 주고받은 것들을 보면은 옛날 추억에 잠기고 또 어, 기억이 안 나는 이런 편지들 같은 것도 새삼스럽게 그때는 분명히 받아서 읽었을 때는 기억이 없었던 것들 보면서 보고 싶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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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편지를 주고받고 살았던 때가 참 좋았던 것 같은 그런 남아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요즘에는 이렇게 카톡이나 <laughs> 문자나 이런 걸로 하니까 마음을 주고받거나 이야기를 걸거나 그런다기보다는 그 즉각적인 사안들에 대해서 알림하고 뭐 모임하고 그런 거에 가깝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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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옛날에는 어, 나는 너를 어떻게 좋아한다, 뭐 아니면 어, 우리가 이랬었지, 뭐 우리가 이렇게 언제 언제 볼까, 앞으로는 어떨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 그게 메모일 수도 있고 뭐 쪽지일 수도 있고 편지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진짜 살 저의 그 지나온 어린 살 젊은 삶들을 이렇게 꽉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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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선생님들과의 이런 그런 메모들이 제가 막 메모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진짜 삶을 풍성하고 가득 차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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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중에 이제 나도 막 기억이 이렇게 막 선생님들 얼굴 다 지나가고 <laughs> 아, 뭐, 응?
음,
그때 만났던 사람이 지금은 이제 뭐 연결이 다 끊겼지만은, 아, 그래도, 아, 이런 사람도 있었고 저런 사람도 있었고 막 이런 그런 생각들이 막 나면서, 음, 아, 그때는 그 사람들과의 그 관계, 인연 속에서 이렇게 또 살았고, 지금은 다른 사람들이 이제 내 주변에 또 이렇게 있잖아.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아, 그런 그 주소나 메모나 뭐 이런 쪽지나 이런 것들 보면, 아, 내 삶을 얼마나 풍만하게 해줬나.
음, 음,
예, 이런 거를 정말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
네, 음,
음, 음, 그래. 그래서 그냥 서랍 열어서 막 뒤지다가 <laughs> 이렇게 보는 그 모습을 이제 잠깐 이렇게 좀, 좀 글로 써봤다.
음, 음, 네.
이제 다시 한번 읽을게요. 서랍을 치우다가 일. 서랍을 치우다가 아주 오래전 메모들과 주소들을 발견했다. 지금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르지만 만남을 감사하며 서로의 삶을 더욱 풍만하게 해준 메모들과 주소들임에는 틀림이 없다.